주행심사 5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1번 피프티나인킹은 신마, 10번 바람의 기억, 11번 벨록스보이는 연습주행이고 나머지는 심사 지정마들과 휴양마들이 함께 달립니다. 초반 빠르게 선두에 나선 외곽의 11번 벨록스보이, 외산 3등급의 4살짜리 수말, 마체중 460kg, 10월 경주를 뛴 말로 오늘 연습주행을 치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는 6번 아모스 최강, 작년 12월 데뷔 후 휴양을 다녀온 3살짜리 거세마입니다. 마체중 479kg, 시클포드와 실버 블로썸의 자마입니다. 3위권으로는 3번 파노라마 킹입니다. 외산 3등급의 4살짜리 거세마, 마체중 502kg, 5월 경주 두 번째 배출혈이 발생했습니다. 4위권으로는 8번 그랜드 퀘마입니다. 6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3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온 3살짜리 수말, 마체중 477kg입니다. 11번 벨록스보이가 앞서고 외곽의 3번 파노라마 킹, 안쪽에 6번 아모스 최강, 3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